이거만 빨리 할게요. 죄송해요. 자, 마지막이 아마 유동너비 그걸 텐데 지금 보시면 얘는 이 너비 값이 고정이 돼 있죠. 그냥 가운데로만 위치하죠.
네.
무조건 백 픽셀인 상태로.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얘처럼 유동 너비를 가지고 싶을 때 지금 너비가 고정돼 있지 않고 유동적이잖아요.
네.
그럴 때는 이렇게 픽셀로 정해주지 마시고 아까 우리 했던 그 top, left, right, bottom 이거 있죠?
네.
그걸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left, 이제 right 삼십, 다 삼십씩 잡아볼게요. 그 다음 bottom 삼십 퍼센트. 자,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게 translate 때문에 그런데 빼주면 보이시죠? 요렇게. 그럼 여기서부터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항상 화면 비율에 맞춰요. 퍼센트 단위는. 여기 십 퍼센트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너비를 유동적으로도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나중에 반응형 할 때 좋겠죠. 그래서 요거까지.